네, 안녕하세요. 태형입니다. 오늘은 10월 중하순에 수확을 하는 후브락스라는 사과의 품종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뒤쪽에 이렇게 보이는 사과들이 모두 후브락스인데 가까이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사과나무들이 후브락스라는 품종의 사과나무입니다. 후브락스 같은 경우에는 10월 중하순에 수확을 하는 사과의 품종이고요. 비교를 하자면 미얀마와 비슷한 시기에 수확을 하지만 시장이나 이제 마트에서는 미얀마보다 조금 더 일찍 볼 수 있는 사과입니다. 아무래도 후브락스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당도도 높지만 이제 색도 뭐 다른 부사들에 비해 색이 좀 잘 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일찍 나오는 점이 후브락스의 장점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후브락스는 이렇게 반사필름을 그렇게 깔 필요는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색을 좀 더 좋게 해서 상품성을 높여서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수확을 해서 좋은 상품을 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반사필름을 깔아 두었는데요. 물론 지금 요 밭은 저희 밭이 아닙니다. 지금 후브락스라는 품종이 지금 경매장에서도 이제 가장 높은 가격을 받고 있고 찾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길래 지금 후브락스를 키우고 있는 농장에 찾아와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네요. 네, 이제 후브락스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게 되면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홍부사와 익어가는 게 조금 다르죠. 이제 홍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직으로 이렇게 그어놓은 듯이 익어가지만 후브락스 같은 경우에는 미얀마와 다른 부사와 비슷하게 이렇게 결들이 이렇게 조금씩 보입니다. 후브락스는 이제 당도도 좋고 뭐 식감도 좋지만 열매 크기도 상당히 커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작은 것들도 있겠지만 이제 후브락스나 다른 사과를 이렇게 구매하실 때 위쪽 부분이나 옆쪽 부분만 보시지 마시고 여기 밑에 부분 꼭지 부분이 이렇게 빨갛거나 노란 걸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후브락스도 이제 여기 농장도 이제 뭐 내일이나 모레쯤에 이렇게 수확을 한다고 네, 들었는데요. 아직 저희도 이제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쯤 수확을 시작할 것 같은데 부사에도 사과 품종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씩 뭐 조금씩 사서 드셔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찾으셔서 갖고 꾸준히 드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일교차가 심해지면 색이 정말 잘 나는데 이제 겉면뿐만 아니라 이제 밑에 부분까지 노랗거나 붉은빛이 나는 사과를 찾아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과를 놔두게 되면 겉면 먼저 보거나 윗면 꼭지 부분을 많이 보시는데 이제 사과를 수확하시고 이제 드셔보시면 밑에 부분이 노랗거나 붉게 익어야 사과가 당도도 좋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냉해피해나 이제 장마도 길었고 태풍도 뭐 여러 번 지나가다 보니까 이제 농작물에 상당히 피해가 많았는데 여기 지금 사과밭은 지금 사과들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네요. 이제 지금 후브락스 같은 경우에는 경매장에서 가격도 괜찮고 맛도 괜찮기 때문에 이제 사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은 품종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후브락스라는 품종의 사과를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후브락스 같은 경우에는 10월 중하순에 수확을 하는 품종의 사과고요. 이제 다른 이제 조금 늦게 수확하는 부사들보다는 한 15일 정도 조금 일찍 수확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이제 붉은 빛이 조금 잘 난다는 게 또 다른 장점 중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만생종의 품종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 품종 저 품종 이제 비교를 해 가시면서 구매해서 이제 드셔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